우리 사회 곳곳에선 근로기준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 피해를 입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서초구가 취약계층인 공공일자리 근로자를 대상으로 노동교육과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교육을 벌였습니다. 보도에 이재용 기자입니다.
지난해 임금체불 근로자 수는 32만 5천여 명, 2015년에 비해 9.8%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피해자가 증가하자 서초구는 공공일자리 근로자가 노동기본권에 대해 숙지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부당한 서약은 약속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은 지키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날 교육에선 근로계약서 작성의 중요성이 강조됐습니다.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 임금 등의 근로조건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로기준법상 연장이나 야간, 휴일 근로를 할 경우엔 기존 수당의 1.5배를 받는 정보도 공유됐습니다.
1.5배를 받을 수
평소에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 근로 기준 시간, 노동 시간이나 임금 관련해서 이제 보상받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잘 설명해줘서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로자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도 이어졌습니다. 부주의로 넘어지거나 부딪혀서 다치는 사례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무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안전이다 보니까 근무를 시작하기 직전에 이렇게 안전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취약계층인 공공일자리 근로자를 위한 노동과 안전교육.
6시 사이.
하반기 교육은 오는 7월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